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자, 현재 시각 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네 시 오십일 분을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 자, 오늘 정말 좀 상징적인 움직임이 나왔다. 어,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이제 팔만 전자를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인데, 플러스 이 퍼센트, 칠만 오천 원대 유지하고 있어요. 자, 차트 위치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그동안에 한 차례 빠졌었던 자리가 지금 신고가를 써내려가면서 정확하게 매물을 흡수하고 지금 돌파가 나온 자리라는 거예요. 자, 이거 다음 주 본격적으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다음 주 어떤 게 있습니까? 미국 금리 인하. 자, 에프오엠씨에 대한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써 환율이 지금 삼 점 육오 원이 하락을 하면서 천삼백팔십팔 원. 자, 실질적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지금 사흘 연속 코스피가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의 양산 소식에 따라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언-, 얼마? 칠 퍼센트가 올랐다. 칠 퍼센트가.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반도체 테마들과 시장의 중심 테마주들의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 같이 이어지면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 지수 또한 어떻습니까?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앞전에 매물대 정말 많았던 구간 있죠. 자, 이 구간 때 매물 다 흡수하고 올라와 버렸다라는 거. 자, 그럼 앞전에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이 저항대 라인 있죠. 자, 이 자리를 뚫어주는 시그널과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신고가를 써내려 간다라는 게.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매-, 어, 외국인들의 매수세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 탄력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힘을 붙돋기 위해서 지금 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자, 어제 백 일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양도세 대주주 기준금액의 인하 금액을 십억으로 하겠다라고 했었다가 결국에는 주식시장 활성화 장애된다라면은 나는 이 십억 고집하지 않겠다. 오십억 그대로 유지하자. 자, 이런 입장문을 밝혔다라는 거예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국내 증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정책에 대한 불확실적 리스크들이 하나둘씩 해소가 되고 있고, 그 분위기에 맞춰 가지고 외국인과 기관들도 연이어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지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대형주를 이끌어야 되고, 자, 이 대형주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줘야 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 자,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들어왔냐? 오늘 들어왔어요. 네, 지금 삼성전자 보시면은, 자, 모건 스탠리, 자, 모건 스탠리와 엘에스증권, 그 다음 비엔케이증권 얼마 들어왔습니까? 이백팔십만 주 들어왔다고. 오늘 하루만. 얘네들이 바보, 바보일까요? 고점에서 이렇게 매수, 매수를 하게? 키움증권만 지금 팔았다는 거예요. 개인들만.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시청하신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지금 흐름은요, 올라갈 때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니라 최대한 버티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기준점을 잡아야 될 순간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고점을 돌파했고 코스피 지수도 신고가를 향해 가고 있고, 여러 가지 국제정책부터 해서 여러 가지 정책 요인들이 올라가는 분위기만 지금 만들어내고 있잖아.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이제 어떤 이슈가 있는가? 자, 오라클. 자, 오라클의 마이크론까지. 자, 에이아이 기대감이 부활되고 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코스피 상승을 이끈다. 자, 이러한 기사가 나왔어요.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산업이 과열론에 어, 우려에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국내 대형 반도체 주가가 빠르게 오르고 있다. 자, 대형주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중소형주 따라 올라간다라는 거 공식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 마지막에 제가 중소형 섹터 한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이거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국내 증시 반등 모멘텀이 마련되고 있는 가운데, 자, 결국에는 이제 증권가의 전문가들도 당분간 코스피 상승을 이끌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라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두 반도체 대형주가 동시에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한 것이 지난해 칠월 십일일 이후로 처음이라는 거예요. 자, 오십이 주 신고가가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앞전에 물린 사람들 물량들 전부 다 빨아먹고 올라왔다라는 자리거든요. 계속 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 자, 외국인과 그리고, 어, 거래소, 삼성전자, 하이닉스 순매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 일, 이 위를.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포인트들은 단, 단순합니다. 자, 일단은 기관과 외국인들이 돈이 들어왔다. 그리고 신고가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 신고가를 써내려간다라는 것은 과거 악성 매물대들을 전부 다 흡수하고 올라왔다라는 것이다. 자, 그리고 준비된 잠재적 개별적인 호재부터 해서 정책적 이슈까지 뒷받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다. 자, 이해되셨죠? 자, 중요한 부분들 뭐겠습니까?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고. 그래, 올라가는 거 알겠어. 근데 주식이 그냥 이렇게 올라가나요? 아니잖아요. 상승을 했다가 눌림목을 줬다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왜? 여기 아래에서 잡은 사람들은 이만큼이 수익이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는 내가 현금화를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아래에서 잡은 사람들은 매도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중간 지점에서 아직 못 산 사람들은 아, 내가 살려고 하는 자리만 오면은 내가 살 것 같은데 하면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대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팔 사람들 팔고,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매수기를 놓친 사람이 매수를 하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지금 이런 자리들처럼, 자, 올라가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브레이크 걸리는 자리들 있잖아. 이렇게 아래 꼬리 달리면서 양봉을 말아 올리는 자리들. 우리가 바로 이런 자리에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부터는 과감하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 그 이유는 뭐다? 고점 돌파했고 그 다음에 올라가 있을 명분들 준비를 했으니까. 자, 그래서 현금화 하실 분들 일단 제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단기 저항대 매물대가 지금 많이 쌓여있는 구간대가 팔만 라인입니다. 자, 우리가 일단은 이 팔만 라인까지는 올라가야 될 고지야. 여기에서 비중을 축소할 건지 아니면은 비중을 늘려갈 타점을 잡아갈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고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론대로 여기 아래에서 잡은 사람들이 수익 실현 욕구가 불러일으키는 자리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앞전처럼 이렇게 윗꼬리가 나온다든지 음봉이 나온다든지. 자, 이런 시그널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단기적으로 내가 현금이 필요하다, 뭐 내일 모레 일정이 있어, 이벤트가 있어 하시는 분들 현금화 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난 이거 길게 끌고 갈 거다 장투하실 분들은 이런 눌림목 확인되는 지점에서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차트에 지지 저항. 그 다음에 이 지지 저항을 보기 위해서는 캔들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왜? 오늘 하루의 추세의 움직임, 그 다음에 이 주가의 방향성을 보면서 해석을 해야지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하든 아니면은 매도를 하든 결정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제가 좀 뭐 영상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뭡니까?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확인하는 시간이랑 제가 말씀드리는 시간대가 다를 거예요. 시간 지난 내용들 가지고 매수 매도 하지 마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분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이 대형주 전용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 지수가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이 붙을 수 있는 뉴스, 공시, 자료들을 매일매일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내용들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각 종목별로 제가 이 미공개 대응 자료 원본 파일들을 올려놓습니다. 개장 전에. 왜? 개장 전에 전날 종가 확인하고 오늘 아침 시가 보고 얼마에 얼마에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가. 자, 현금화 하실 분들은 일 차 목표가 매도하시고, 길게 끌고 가실 분들은 오늘 눌림목 줄 때 추가 매수하라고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가 대응 전략 자료를 올려놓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산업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거는 뭐 사실 우리가 아까 뉴스에서 설명드린 내용들인데 요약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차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현금 필요하신 분들 이 자리에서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차 목표가는요, 길게 끌고 가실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추가 매수 타점 같이 잡아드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목표가를 보면서 추가 매수 타점 같이 한번 잡아보시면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아래 보면 제 직통 연락처 보일 거거든요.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이육이에요. 자, 여기로 삼성, 오늘 삼성전자 영상 확인하셨다라고 삼성 두 글자만 남겨놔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모두 체크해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이 대형주 텔레그램 정보방, 이거 실시간으로 운영되는 부분들입니다. 매일 아침 그리고 개장 후에 제가 이 미공개 대응 자료 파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삼성이라고 인증 문자만 저한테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이 텔레그램 정보방의 입장 링크 제가 바로 전달 드릴 테니까 이거 돈 들거나 수상한 링크 아니거든요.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관련된 뉴스 공시를 떠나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앞으로 대형주 장세이기 때문에 제가 각각, 자, 대표적인 종목이죠. 셀트리온, 카카오, 현대로템, 알테오젠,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핵심 대형주들은 바로 이런 애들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어차피 삼성전자 분석하는 김에 모두 다 분석을 해서 자료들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 혹은 내가 평소에 한번 매수하려고 준비한 종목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 내용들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도움되셨다라면요, 저 한번 믿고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삼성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이재명 정부에 들어오면서 자, 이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향한 백조 프로젝트를 이제 시동을 걸겠다. 자, 이러한 의사를 확실하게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인프라와 인재 양성 등 세부 전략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를 토대로 해서요, 지금 현재로서는 정부가 이제 이 케이에이아이씨티를 만든다. 주요 국정과제로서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백조 원이라는 돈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입되고 유입될지에 대한 내용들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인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세제 개편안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기획재정부 측에서는요, 이 세제 개편안을 에이아이 알앤디 사업에 대한 투자와 그리고 데이터센터 구축에 대한 부분들로서 최대 오십에서 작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세금을 환급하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라고 합니다. 즉, 국가 전략 기술로서 처음으로 지정이 된 부분들인데요. 자, 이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될 수밖에 없는 테마는 에이아이 관련 테마고, 이 에이아이 관련 테마는 결국에는 세제 혜택과 더불어서 이 정부 정책에 대한 지원금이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테마와 종목은 바로 이 에이아이 관련 섹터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정부에서는 이 백조 원이라는 돈을 직접적으로 투입하겠다라는 확실한 의사를 밝혀놓은 상황이고, 자, 이와 관련해서 이제 기획재정부 측에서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직접적인 세금 혜택을 주겠다. 자, 이러한 에이아이 정책 관련 테마까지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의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특별히, 어, 이 백조 원과 정책이 같이 여-, 맞물려 있는 에이아이 핵심 테마 종목 한 종목을 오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유보율이 무려 삼천삼백 퍼센트에 달하는, 어, 현금성 자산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현재 최저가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과 연기금 그리고 이 사모펀드 측에서 모두 지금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기관계 쪽 물량들, 자, 순수한 순매도량이 계속적으로 찍혀 있다라는 거, 어, 순매수량이 찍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연기금과 사모펀드 측까지 실질적으로 이제 파란색으로 찍혀 있는 매도 물량들이 거의 없이 지속적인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사모펀드 측에서는 대략적으로 약 백이십억 원 정도 돈이 들어왔고요.
연기금 측에서도 약 삼백사십억, 그리고 기관계 쪽에서는 칠백십억 원. 자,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종목에 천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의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들, 어, 일단 쌍바닥을 확실하게 다졌고, 그리고 직전에 이 박스권에 형성되어져 있었던 박스권 저가 저항대 라인을 지금 현재 강하게 뚫어준 시점이에요. 이 뚫어준 시점에 거래량도 동반이 되어 있는 만큼 정확하게 추세가 변화되는 추세 변곡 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 변곡이 확인되는 지점에서 우리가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시면 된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단순하게 뭐 차트가 괜찮아서 수급이 괜찮아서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단 이 에이아이 정책 관련주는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상 최초 일단 매출 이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그리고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 자율주행 신사업에 관련한 모든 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대기업, 자, 이 S사는 바로 삼성이고요. 그리고 T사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입니다. 자, 이 삼성과 테슬라의 손을 잡고 이 관련된 총전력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에 대한 주가 상승 탄력 크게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떻습니까? 배당, 자, 유보율이 삼천삼백 퍼센트인 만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고요. 높은 배당까지도 받을 수 있는 자, 그러한 종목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에이아이 정책 관련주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을 찾았다라면은 좋은 자리를 확인하는 것이죠. 일단 제가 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쌍바닥을 확인했다라는 것은 바닥권의 매물대들을 확실하게 흡수하고 올라와 준 자리라는 것이고요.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쌍바닥 확인 직전에 형성됐었던 지지저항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자, 지금부터 이제 단기 조정에 들어가는 시점에, 즉 저점을 높이는 구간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매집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 최소 못해도 바닥권 대비 자, 삼백 퍼센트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에 대한 탄력 키워나갈 수 있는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 에이아이 정책 관련 종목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이고요. 자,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이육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지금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에이아이 정책 관련 테마 종목을 제가 바로 직접 안내를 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그냥 어, 이 종목입니다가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가격에서 매수해 나가고 어떤 자리에서 이제 분할로 매도해 나가야 되는지, 자, 첫 번째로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확실하게 지정을 해서 제가 직접 어, 이 정책, 에이아이 정책 관련 테마 종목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어차피 뭐 따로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네, 금전적인 부분들 요구하는 사항 없이 제가 바로 확인하는 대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사삼구이 사육이육으로 정책이라는 두 글자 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